자, 문제는 읽어봤을 테고, 음, 여기 평면 알파 위에 보면 원뿔 C의 밑면이랑 구 에스의 중심을 포함하는 저 아까 제일 큰 단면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음, 평면 알파 그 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원뿔이랑 구가 한 점에서 만나니까 딱 그, 그 접하고 있는 그 부분을 좀 표현을 해보면, 그 다음에 원뿔, 그 다음에 접선이 이렇게, 아이고, 됐고요. 그 다음에 중심이 뭐가 이 정도? 이 정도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원뿔의 밑면, 그 다음에 얘가 구, 구의 중심은 A라 그러고요. 그 다음 밑면이 알파의 원뿔 C다. 원뿔 C의 밑면은 중심이 B에 있고요. B 좌표는 주어져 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는 이다. 이왕 하는 거 접선으로 여기를 표현해 보면 얘는 이가 되고, 원점 O를 지나는 두 직선이 원뿔 C의 밑면과 알파 위에 있는 이 전체가 알파라고 생각을 합시다. 원, 원점에서부터 C 밑면과 두 점 피큐에서 접한다. 그 다음에 또 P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얘를 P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P, 여기가 Q, 원뿔 C는 구의 바깥에 있으면서 한 점에서 만난다. 얘는 당연히 연결하면 이런 형태가 될 테고. 자, 여기까지 표현이 됐습니다.
오큐의 수직이고 A를 지나는 평면을 베타다. 그럼 베타를 선으로 이렇게 긋지만 얘는 우리 그 화면을 뚫고 나오는 형태로 여기까지만 표현을 해볼게요. 얘는 직선은 아니라 그냥 평면이겠죠. 얘는 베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평면을 베타라고 할 때 직선 비피를 포함하고 비피를 포함하고 평면 알파의 수직이니까 이 단면으로 우리 그 화면 위로 나오는 그쪽 부분에 대한 평면에 의해 잘린 원뿔 C의 단면의 원뿔 C를 여기에서 살짝 입체적으로 그려보면 원뿔이 어떻게 그릴까? 아, 이런, 이런 정도로 그려. 이렇게 원뿔이 생겼을 텐데 얘가 이 평면에 대해서 땡강 잘린 이 삼각형 이야기겠죠. 이등변 삼각형 형태. 원뿔에 잘린 단면, 단면이 이렇게 생겼을 테고요. 실제로 단면은 여기 존재하겠죠. 단면의 평면 베타 위로 이렇게 정사영을 보내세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랬을 때 칠분의 삼십이 되더라. 뭐 각은 여기가 필요한 거겠죠. 평면이랑. 물론 평면의 법선 베타는 이쪽 방향일 테고요. 그럴 때 C의 높이라는 것은 여기서까지 원뿔 C의 높이라는 것은 높이 H 할까요? 넓이 S에 대한 이야기겠네. 자, 여기서부터 한번 봅시다. 자, B점의 좌표는 아까 저기 어디 있나요? 이, 마이너스 삼, 일. 원점이랑 구, 일, 십, 루트 십사. 여기는 루트 십사죠. 그러면 여기가 이니까 여기는 루트 십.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여기도 수직이라 했으니까 구십 도고요. 우리는 얘가 지금 필요한데 이 정보를 이쪽에서 찾으란 이야기 같아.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랑 얘랑 합치면 백팔십 도겠죠. 여기도 구십 도니까. 요거 한 개를 먼저 뭐랄까? 세타 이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타의 이가 될 테니까 이 세타 이 더하기 세타가 백팔십 도 파이다. 세타 더하기 이 세타 이는 파이다.
그 다음에 세타투 정보는 이 삼각형에서 필요한 대로 아무거나 다 가져올 수 있죠. 계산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단면의 넓이에서 코사인 세타를 했더니 뭐가 되더라? 넓이가 칠분의 삼십이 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음, 단면 넓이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단면 S 할까요? S는 삼각형이니까 여기서 밑변이 사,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이 사, 맞죠? 이에이치 얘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했더니 칠분의 삼십이 되더라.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 한번 구해봅시다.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이의 세타 이, 얘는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죠. 파이니까 마이너스의 코사인의 이 세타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코사인 얼마입니까? 코사인 <clears throat> 루트 십사분의 이. 그러면 마이너스에 이 곱하기 루트 십사분의 이를 제곱하면 십사분의 사 마이너스 일, 십칠분의 사 빼면 마이너스 칠분의 삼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칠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세타 구했고, 그러면 어, 정사영해서 나왔다는 그 식이 뭐가 되느냐면 넓이 이에이치에다가 칠분의 삼을 했더니 뭐가 되었다? 칠분의 삼십이라는 넓이가 됐다, 이 소리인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나누고 나니까 h는 오가 되더라.